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아, 젊은 여러분들 어, 보니까 얼굴만 봐도 어, 저도 젊어지는 것 같고 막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소개해 주신 대로 캄보디아 헤브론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어, 김우정 선교사라고 합니다. 마침 지난주에 어, 어, 이 동숭교회 청년들이 또 캄보디아를 다녀와서 제가 하는 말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실감 있게 전달이 잘 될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잠깐 나누고 그 다음에 또 캄보디아 이야기를, 병원 이야기를 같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봄에 동숭교회에 왔었어요. 아마도 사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왔는데 어, 청년 예배에 온 것이 아니라 오후 예배에 와서 어, 성경 보고를 했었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어, 동숭교회 청년들이 많대요. 그리고 또 저는 이제 병원에서 일하는 어, 의사이니까 어, 이 동숭교회 청년들 중에 대학병원에서 일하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래요? 정말로 그래요? 그러면 청년부 때 한 번 더 불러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자리가 오늘 마련이 됐습니다. 제가 왜 왔는지 뭐 대충 감을 잡으셨겠죠? 제목도, 어, 제목도 보면 아, 저 선교사가 왜 왔는지 감이 잡히네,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어, 이런 얘기들이 많이 하죠. 일보다 사람이 중요하고 돈보다 사람이 중요해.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물론 실생활에서 사실은 우리가 일에 파묻힐 때도 많고 돈 때문에 고민하고 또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거기에 목숨을 걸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대체로 일보다 사람이 중요하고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다는데 다들 동의를 하실 겁니다. 아마도 예수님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말씀도 전하시고 환자들도 고치시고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미션이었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미션을 행하셨지만, 세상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공을 많이 들인 일이 있다면 바로 사람을 길러 세우는 일, 제자를 길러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흩어져 다른 데로 가버렸지만 마가의 다락방에 끝까지 남아있었던 백이십여 명의 사람들과 열두 제자들, 예수님이 가장 공을 들여서 그 일을 하셨던 거죠. 오늘 읽어주신, 우리가 같이 읽은 누가복음 오 장에는 바로 예수님이 자기의 사람들, 제자들을 부르는 그런 장면이 비교적 소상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에도 동일하게 나오는 장면인데 오늘 읽은 누가복음에 훨씬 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은 오 장에서 부르기 전에, 제자들을 부르기 전에 먼저 예수님은 부를 사람들을 대충 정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에서 사 장을 보면 그 제자들 주변을 계속 맴돌면서 만남과 교제를 하는 그런 기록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이 그 주변을 맴돌죠. 말씀을 일반 대중들한테 전하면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예수님은 앞으로 내 제자가 될 사람들이 누굴까? 그런 데에 관심을 많이 쏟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오 장 바로 전에 사 장에는 시몬의 장모가 열병이 들었는데 그 열병을 고쳐주는, 그래서 좀 더 가까이 접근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오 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죠. 근데 부르시는 장면이 참 특이하고 그 타임이 참으로 특별합니다. 오 장에 그때는 예수님이 말씀을 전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녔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셨기 때문이죠. 그때는 어, 의료가 발달이 되지 않았을 때잖아요. 그리고 너무나들 가난하니까, 그리고 심심하니까 지금처럼 즐길 오락도 없고 볼거리도 없고 몸은 아프고 가난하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병 고쳐 주시는 그 사역을 체험하기도 하고 실제로 병을 낫게도 하고 그런 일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상당히 바쁘게 사역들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드디어 바닷가에 예수님이 도착했는데 그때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침부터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하시죠. 얼마나 했는지, 한 시간을 했는지 두 시간을 했는지 하여튼 어, 말씀을 다 마치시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부르는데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직접 말씀하셨지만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타이밍은 고기 잡을 때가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고기 잡는 전문가도 아니고 그리고 밤새 이 시몬과 그의 동업자들이 고기를 잡으려고 애를 써서 한 잠도 못 자고 밤을 새웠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한 타임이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피곤한 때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들을 부르시는데 이 제자들의 반응이 참 특별하죠. 시몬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밤새 고기를 잡으려고 애를 썼는데 하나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예수님 우리들을 많은 대중들을 가르치시는 걸 보고 병을 고치시는 걸 보고 또 우리 장모를 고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능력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지금이 다 고기 잡을 때가 아니고 또 고기가 많이 있는 것을 우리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이 동네에 없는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내리잖아요. 근데 우리가 찬양을 할 때는 말씀에 의지하여 마치 이 고백이, 베드로의 고백이 굉장히 베드로가 신앙이 좋아서 그래서 이렇게 그물을 내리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해석도 되는 부분이 있지만 원어를 자세히 보면 여기에는 베드로가 사실은 반신반의하는 그런 대목이래요. 지금 고기 잡을 때가 아니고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우리는 굉장히 피곤해요. 지금, 지금 그물을 내릴 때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내가 마지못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 그런 표현이지, 정말로 순종해서, 정말로 백 퍼센트 순종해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래요. 한 오십 퍼센트쯤, 사십 퍼센트쯤 그랬는데 시몬이 그렇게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마지못한 순종을 해서 그물을 내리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혔잖아요. 한 배에 올려 실을 수가 없어서 옆에 있는 배에 도움을 청해서 두 배에 가득 채우게 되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시몬만 놀란 것이 아니라 그 동업자들, 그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다 놀랐죠. 그때 베드로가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런 기적의 현장에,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의 현장에 시몬이 마주치게 되니까 시몬이 한 고백이에요. 왜 뜬금없이 나는 죄인이라고 했을까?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을, 거기서 예수님의 본 모습을 시몬은 만나게 된 거죠. 지금까지는 수많은 대중 속에 한 사람이었다가 장모를 고쳐줄 때는 몇 사람의 한 사람이었다가 드디어 시몬과 예수님이 일대일로 만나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봤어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됐어요. 하나님을 알, 정말로 잘 알게 됐어요. 그리고 자기 모습을 알게 됐죠. 내가 누군가. 그래서 시몬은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그 후에 제자들이 배를 육지에 대어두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바뀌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 전까지는 시몬과 그의 형제들이 고기를 잡는 사람들이었고 오로지 고기를 많이 잡아서 오늘 수입을 좀 더 많이 올려야 거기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동안의 것들, 그동안에 중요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을 다 버리고 예수를 따랐다. 제자가 되었다. 이렇게 어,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죠. 근데 조금 더 깊은 데로 가서라는 것만 조금 더 같이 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맞도록 노력을 했어요. 애를 썼어요. 한숨도 못 잤어요. 피곤해요. 지금은 일할 때가 아니라 쉴 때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물을 내리는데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고기 잡는 일에 관한 한 어디에 고기가 많은지, 언제 고기를 잡으면 되는지, 어떻게 고기를 잡으면 되는지에 관한 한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전문가예요. 예수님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라 하더라도 제가 전문가인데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지식과 그리고 상식과 그런 거에 의해서 우리가 행동을 하며 살아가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지금 피곤하지만 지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깊은 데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깊은 데는 얕은 데에 비해서 속이 들여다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위험한지, 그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기가 사실은 꺼려지는 데예요. 위험하다고 느껴지는 데입니다. 빠져 죽을 수도 있죠.
근데 우리가 정말로 은혜를 체험하기를, 은혜를 풍성하게 체험하기를 원한다면 깊은 데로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다 젊으신 분들이잖아요. 젊을 때 깊은 데 안 가면 언제 우리가 깊은 데 가보겠습니까? 어, 영상을, 준비한 영상을 보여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헤브론 병원을 소개하는 영상인데 잠시 영상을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헤브론 병원 이십사 시. 캄보디아 프놈펜 빈민가에는 한국인 의료 선교사들이 세운 헤브론 병원이 있습니다. 이천칠 년 구월에 세워진 이 헤브론 병원은 가난하고 상처받은 삶 때문에 아파하는 캄보디아인들을 섬기는 병원입니다. 깊은 잠에 빠져있을 이 시간, 헤브론 병원에 환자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새벽 네 시가 지나면 병원 문을 열고 환자들은 여덟 명씩 줄을 지어 앉습니다. 다섯 시가 되면 진찰표를 나누어 주는데 이 표만 있다고 진찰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진찰표를 파는 사람들이 있어서 팔뚝에 본인 확인 도장까지 찍어줍니다. 병원 밖 식당들도 환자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기 위해 새벽부터 아주 분주합니다. 진찰표를 받은 환자들은 최소한 네 시간을 기다린 뒤 아홉 시부터 진찰을 받게 됩니다. 그 시간 동안 단기 선교팀들이 와서 공연을 하기도 하고 복음도 전합니다. 시간이 되면 진료 안내를 하고 접수도 받습니다. 환자가 대기하는 동안 현지 의사들과 한국인 선교사들은 큐티와 컨퍼런스를 갖고 회진을 시작합니다. 의사들은 회진을 돌며 환자들의 상태를 점검하고 기도를 해줍니다. 이천십 년 구월 준공된 헤브론 병원 건물은 한국과 미국 그리고 캐나다에 있는 여러 교회들과 후원자들의 도움으로 건축되었습니다. 이분이 바로 헤브론 병원 원장 김우정 선교사입니다. 회진이 끝나면 외래 진료가 시작됩니다.
오전 진료가 끝나는 열두 시가 되면 의료진들과 직원들은 병원 로비에 모여 찬양과 감사 기도를 드리고 오전 일과를 모두 마감합니다. 식당에서는 수고한 선교사님들에게 맛난 점심을 제공하기 위해 모두들 솜씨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일 파티도 열립니다. 이곳이 바로 병원과 선교사들의 숙소입니다. 헤브론 병원에는 캄보디아에서 커피 맛이 제일 좋다고 자부하는 카페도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오후 진료를 받기 위해 환자들이 찾아오고 새벽에 온 환자들은 오수를 즐기고 있습니다. 스님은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는가 봅니다. 헤브론 병원에서는 세계 각국에서 단기 선교팀들이 방문하여 선교의 비전을 함께 나누기도 합니다. 헤브론 병원은 매주 월요일 아침 진료 전에 직원 예배를 드리고 한 주를 시작합니다. 헤브론 교회 찬양팀과 교인들, 주일학교 어린이들과 선교사 제자반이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헤브론 병원에서 환자들을 상대로 전도를 하고 있는 콩픈 전도사입니다. 그는 말씀도 전하고 안수기도도 해주고 있는데 그의 전도 대상은 제한이 없습니다. 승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축복 기도도 해줍니다. 헤브론 병원에서는 크고 작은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갑상선암과 유방암 환자의 수술 장면입니다. 헤브론 병원은 간호대학을 설립하고 왕립 프놈펜 대학과 연계하여 현재 스물아홉 명이 헤브론 캠퍼스에서 강의를 듣고 실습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부터 헤브론 병원 뒤편에 간호대학 기숙사 신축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건물이 완공되면 강의실과 백이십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기숙사, 도서관, 행정실, 그리고 컴퓨터실 등이 들어서게 되는데 금년 삼월 구일 준공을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후 다섯 시가 되면 오후 진료를 마감하고 병원 로비나 마당에서 오후 마감 기도를 갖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는 인사를 나누며 캄보디아 직원들은 퇴근을 합니다. 입원 환자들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병마와 싸우고 있지만 사랑의 의술을 베푸는 선교사들에게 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입원 환자들을 돌보기 위해 당직 의사와 간호사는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웁니다. 엄마를 기다리는 아이와 진찰을 기다리는 환자들입니다. 헤브론 병원 직원들이 섬기는 깜뽕스프 체넨네 마을 어린이들입니다. 이곳도 헤브론 병원 직원들이 섬기는 깜뽕짠 뽐뚜월 마을 어린이들입니다. 이 손은 심장병을 앓고 있는 어린이의 손입니다. 헤브론 병원에서 심장수술을 받은 어린이의 가정을 방문했는데요. 수상 마을에서 살고 있는 무슬림 가정이지만 대양주 의료선교회 단기 선교팀이 복음을 제시하고 헤브론 교회 목사님이 아이를 안고 기도를 했습니다. 대양주 의료선교회에서는 이동진료 사역을 하는 동안 미용봉사도 하고 크리스찬 리뷰사는 독자들로부터 후원받은 성금으로 의약품을 구입하여 헤브론 병원에 전달했습니다. 헤브론 병원은 매일 이삼백 명의 환자가 찾아오고 연 오만여 명 이상이 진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헤브론 병원은 심장병을 앓고 있는 어린이들을 한국으로 데려가 백여 명 이상의 아이들을 수술해 주었는데 이천십사 년 팔월 헤브론 병원 심장센터를 개설하고 칠십여 명 이상이 이곳에서 수술을 받고 새로운 생명을 찾았습니다. 헤브론 병원은 연합과 사람을 길러 세우는 것에 맞춰져 있습니다. 헤브론을 직역하면 친구들의 마음이며 의역을 하면 연합, 협력이라는 뜻입니다. 헤브론 병원은 처음부터 연합을 하고 협력을 해서 세워진 병원으로 캄보디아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천국의 현장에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이 필요합니다.
영상에 나왔던 어, 라몬이라는 심장 수술을 받은 청년 이야기만 한 가지 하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청년은 어, 지금 스물한 살인데 어, 삼 년, 어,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헤브론 병원에 심장센터가 생긴 다음에 어, 수술을 받았어요. 어, 굉장히 어, 청색증이 심하고 어, 손끝과 혀가 새까맣던 그런, 어, 그때는 열아홉 살이었죠. 수술이 끝나고 어, 중환자실에서 어, 정신이 들었을 때 이 청년이 자기 혀 색깔이 선홍색으로, 분홍색으로 바뀐 걸 보고 얼마나 기뻐하고 좋아했는지요. 그리고 얼마 후에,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이 청년이 이 차 수술을 받아서 드디어 심장이 거의 완전한 그런 정상인의 심장처럼 그렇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청년이 이제는 됐다. 이제는 어, 건강한 심장이 됐으니까 어, 이제 정상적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이 청년을 만났는데 아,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삶을 살아가고 있었어요. 워낙 가난하기 때문이었죠. 엄마는 일찍이 집을 나갔고 아버지는 할머니가 연세 많고 몸이 약한 할머니 때문에 할 수 없이 시골에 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삼형제가 푸놈펜에 와서 남의 집을 봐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한 달에 삼십 불 가지고 산 삼형제가 살아가더라고요. 근데 몸이, 심장이 그동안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라몬이라는 청년이 여태까지 받은 교육은 국민학교 교육이 전부였어요. 스물한 살인데. 그래서 이 청년을 어떻게 하든지 공부를 계속 할 수 있게, 어, 공부를 할 수 있게 학교를 들어갈 때 들어갈 수 있는 데를 알아봤는데, 아, 이게 여의치 않는 거예요. 아무 데서도 받아주는 데가 없어요. 스물한 살이나 됐는데 어떻게 이 아이를 중학교로 받아주겠냐는 거죠. 그래서 고민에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아, 우리가 심장수술하고 건강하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후에, 그 후에 정말로 한 사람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그리고 이 아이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났는데 심장수술하면서 예수님을 알게 됐는데 신앙생활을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참 마땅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이번에 한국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고민을 하면서 이제 어, 이번 주 목요일 날 어, 헤브론 병원 후원의 밤을 하게 됐는데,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 세 가지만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어, 이 후원의 밤을 해서 정말로 캄보디아의 어, 많은 어려운 사람들, 아픈 사람들을 진료하는 데 도와주고, 또 어, 수술 후에 심장 수술뿐만이 아니라 어, 어렵고 큰 수술들을 한 이후에 그런 이후의 프로그램을 좀 진행하는데 이런 재정을 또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어, 모인 우리 젊은 형제들도 어, 이런 일에 같이 동참을 좀 해주시면 좋겠고, 이 후원의 밤이 잘 진행이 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어, 저기 밖에 초청장도 있고 또 어, 헤브론 병원 브로셔도 갖다 놨으니까 어, 필요하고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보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어, 오늘 말씀처럼 정말로 사람이 필요해서 왔어요. 제가 어, 사람을 모으러 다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병원이니까 어, 의료진이 필요하죠. 의사들, 간호사들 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병원이니까 아, 나는 의료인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고 안심할 수 있는 사람이 이 자리에 아무도 없어요. 특별히 어, 컴퓨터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어, 홈페이지 관리해주고 네트워크 관리해주고 어, 이런 거 해줄, 그리고 또 이 프로그램을, 소프트웨어를 또 이렇게 해줄 그런 프로그래머, 이런 분들이 필요해요. 의사는 내과 의사, 치과 의사, 외과 의사 필요하고요. 뭐 간호사는 수술방 간호사, 중환자실 간호사 필요하고 프로그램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다 떼를 지어서 캄보디아로 오면 절대로 안 돼요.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깊은 데는 캄보디아 말고도 세상 곳곳에 여기저기 깊은 데가 많이 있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모두 한 군데로 다 몰아, 몰려가라 이거 말씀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야 할 깊은 데는, 순종해서 나가야 될 깊은 데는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 중에 일부만 오시면 돼요. 세 번째 기도 제목은 간호대학 시작해서 사람을 기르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이 헤브론 간호대학에서 정말로 캄보디아에 필요한 차세대 일꾼들을 잘 길러내는 일을 감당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 제목 세 가지입니다. 후원의 밤 위해서, 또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간호대학의 미래와 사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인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를 만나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저희 생각에는 때가 아니고 또 저희가 상식적으로 판단하기에 저희가 더 많이 알 수 있는 것 같고 저희가 살아오던 방법과는 다른 것 같지만, 그러나 저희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마음을 가지고서도 주 앞에 순종하여 깊은 데로 나아가 그물을 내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더 주님을 깊이 만나고 저희를 위해서 예비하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제자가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